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에서 19절에서 22절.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서 22절 334쪽쯤 되겠습니다. 19절에서 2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아멘. 식사는 잘하셨고 교구 모임도 잘하셨고 잘 쉬셨고 좋은 시간 되셨습니까? 예, 오늘 예배로 하루를 딱 마무리하면 깔끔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귀한 오후 예배까지 나오신 여러분, 주님께서 은혜를 주실 줄 믿고, 우리가 뭐 참된 안식을 누리는 게 뭐 예배밖에 더 있겠습니까? 예배하면서 안식을 누리는 거죠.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주 안에서 참된 안식, 또 이 안식을 통하여서 진정한 회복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구원이란 무엇인가 여덟 번째 주제로 성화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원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생명으로 가는 길입니다. 맞습니까? 구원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생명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다음의 삶은 어떻습니까? 내가 생명을 다시 얻었으면 그 삶이 어떨까요? 옛날 그 전에 죽음과 사망에 찌들어 있을 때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겠죠. 죽음의 길에서 벗어났으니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간단하게, 저는 별로 어려운 사람이 아니라서 간단하잖아요. 아니, 생명을 얻었는데, 새로운 생명을 얻었는데 그럼 다른 게 뭐가 중요하죠? 그런 게 없죠. 너무나 기쁘고 그 자체로 너무너무 행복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여러분 그렇습니까? 정말 행복하십니까? 이렇게 자신이 없습니까? 다시 묻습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행복하십니까? 네. <laughs> 아니, 예수 믿고 행복하셔야지. 예수 믿고 행복 안 하는데 뭐 이렇게 힘들게 그렇게 교회 오고 그러세요. 네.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이, 구원 자체가 생명을 얻는 건데, 생명을 얻었는데 얼마나 기쁩니까? 감사합니까? 그리고 내가 뭐 특별히 생명 얻으려고 막 노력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 은혜로 나를 구원해 주셔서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까, 생명을 얻었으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그러니까 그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하니까 교회 오는 게 기쁘고 뭐 예배하는 게 즐겁지 않겠습니까? 행복한 거죠. 그러면 이제 예전에 전에 내가 예수를 알지 못할 때 구원과 상관없이 살았던 말도 안 돼. 살았었을 때와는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겠죠. 좀 뭐 맞는 예인지는 모르지만 <clears throat> 여러분, 암 환자가 암으로부터 이렇게 회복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살까요? 예전과 똑같이 살까요? 똑같은 생활 방식으로 내가 좋아하는 고기만 먹고 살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완전히 다르게 살아요. 왜요? 그렇게 살아야 되니까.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사는 거죠. 그런데 왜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할까? 아마도 구원받고 또 구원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고 또 구원을 제대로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우리가 이제 구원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주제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 한번 생각해 보면 구원받은 삶은 어떤가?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어떤 선택, 그 다음에 죄사함이 있고 거듭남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로 양자로 입양되는 양자됨은 과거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이미 일어난 일들이고, 현재를 바라본다면 아마 거룩함이고 성화, 오늘 함께 나눈 이 성화일 겁니다. 이 성화의 과정은 거룩해지는 과정입니다. 거룩해지는 것, 경건하게 사는 것. 그래서 그 삶은 편한 삶은 아니에요. 그러나 아무리 힘들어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고, 그 목적, 왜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야 하는지, 거룩해야 하는지를 안다면 아마도 우리는 힘을 다하여서 거룩하게 살려고 할 겁니다. 그럼 저는 어릴 때 이렇게 너무 시골에 자라가지고, 핑계입니다. 하도 시골에 자라가지고 잘 안 씻었어요. 목욕이라는 것을 아마 명절 때만, 1년에 명절이 몇 번 있으면 큰 명절이 두 번, 네. 추석과 설날. <laughs> 이게 그렇게 이렇게 큰 드럼 고무, 빨간색 고무 다라이 이렇게 가마솥에 물을 끓여가지고 그 다라이에다가 물을 넣고 이렇게 해서 목욕을 제 기억으로는 한 1년에 두 번 정도 명절 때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가끔씩 그 국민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이제 겨울, 특히 겨울이 되면 용의 검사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손발 깨끗이 씻었는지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양말을 다 벗으라고 그래요. 양말을 벗으면 그 복숭아뼈 근처에 이렇게 때가 꼬질꼬질하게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그 사인펜으로 이렇게 찍찍 그어요. 찍찍 그어요. 그리고는 다음날, 내일 이 매직 있는지 없는지 검사한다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빡빡 씻어야 돼요. <laughs> 빡빡 씻어야 됩니다. 때 있는 곳만 매직으로 찍찍 그어놔요. 그러면 집에 가가지고 따뜻한 물 데워가지고 <laughs> 발 푹 담궈가지고 그 매직 없앤다고, 때 뺏기는 게 아니고 매직 없애려고 <laughs> 막 문지르면 이제 때도 벗겨지고 매직도 없어지고, 그렇게 선생님이 씻기셨던 것 같아요. 얼마나 안 씻었으면. 그리고 이제 머릿빗, 참빗 아십니까? 참빗으로 이렇게 쫙 빗어 내리면 뭐가 이렇게 우두두 떨어지잖아요. 그 까만 것도 떨어지고 흰 것도 떨어지고. <laughs> 무슨 징그럽습니까 벌써? 그러면 그거 이렇게 터트리는 재미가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많이 떨어지면 그만큼 기쁨이 더 커요. 톡톡톡 터트리면 얼마나 그 소리도 경쾌하고 <laughs> 묻어나는 피자국도 너무 통쾌하고 <laughs> 그렇게 잡는 재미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안 씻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안 씻다가 명절이 되어서 이제 큰 다라이 이제 물 받아가지고 물 데워서 이제 씻으면 씻기까지는 너무너무 싫은데 씻고 나면 어떻습니까? 예, 너무 개운하죠. 한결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목욕을 하는 겁니다. 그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해요. 최후의 만찬을 하면서 주님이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겨줍니다. 근데 그 중에 베드로가 말해요. 주님, 제 발은 안 씻겨줘도 됩니다. 어떻게 이 종이나 하는 일을 선생님이 저의 발을 씻겨주려고 합니까? 안 됩니다 했더니 예수님 말해요. 내가 너를 씻겨주지 아니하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 예수님이 너에게 너의 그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뭔 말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아, 그러면 나 목욕도 시켜주세요. 그랬더니 됐다 이놈아. <laughs> 목욕은 네가 하고 너는 발만 씻으면 된다. 목욕은 이미 했으니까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했어요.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냐면 목욕하는 것과 발 씻는 것이 있어요. 목욕은요, 구원받은 거예요. 발 씻은 건요, 그 다음 이후에 발을 씻는 건 성화예요. 목욕을 한다고 발이 안 더러워집니까? 금방 더러워지죠. 그러면 그 발은 어떻게 여러분 매일 씻습니까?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씻습니까? 아, 진짜 매일 씻습니까? 아, 대단하십니다. 저는 너무너무 씻기 싫은데 집에 들어가면 항상 손발 씻었나 스피커가 나옵니다. 이렇게. <laughs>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지만 손발 씻었냐고 어디선가 스피커 소리가 이렇게 나. 그러면 자동적으로 들어가서 이제 손발을 씻죠. 우리가 목욕을 하고 깨끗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같이 내가 발을 씻어야 그 개운하게 잠자리에 들 수 있어요. 구원받았습니다. 구원을 못 받았기 때문에 회개하라, 죄 씻음 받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살아가는 중에 이렇게 저렇게 살다 보니까 때가 타는 거죠. 그 때가 타는 건 어떻게 해요? 매일같이 씻어내는 거. 이게 성화고 이게 거룩이고 이게 경건입니다.
우리가 죄인인지라 어쩔 수 없이 죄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붙어요. 자꾸 멀리 이렇게 떨어뜨리고 싶은데, 죄와 멀리하고 싶은데, 인간의 이렇게 근본 죄성이 있어가지고 이 죄성이 있는 한 자꾸 이 죄가 나한테 달라붙어요. 떨어지라 해도 붙고, 안 할라 했는데 또 붙고, 그래서 자꾸 떨어져요. 자꾸 버려야 돼요. 버리고 씻고 제거해야 되는, 그래야만 자꾸 이 청결함을 유지를 시킬 수가 있더라. 그래서 그걸 계속 내 안에 있는 죄를 벗겨내고 씻어내고 없애고 그 하는 작업이 뭐라고요? 성화, 성화. 그래서 성화는 깨끗해지는 겁니다. 점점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럼 왜 그러면 우리 성도는 거룩하게 살아야 하죠? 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 이제 성경 구절 하나 뜰 거예요. 그렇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니라. 우리가 왜 거룩하게 살아야죠? 왜 경건하게 살아야 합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난 이후에 그 구원이 사그라들지 않도록 계속해서 거룩하게 경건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것으로 끝이 아닌 거죠. 구원받은 이후에 삶이 더 경건하고 거룩해져가는 그 삶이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 성화 없이는 완성, 구원의 완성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안에는 이 잘못된 종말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 주님이 곧 오신다. 주님이 곧 오신다. 이번 달 안에 오신다. 올해 안에 오신다. 이런 소문이 돌았어요. 자, 주님이 이제 오십니다. 자, 오늘 1월 달 넘기기 전에, 여러분 설 지나시기 전에, 친정 가시기 전에, 시댁 가기 전에 주님 오십니다. 어떻게 하실래요? 아, 그러니까 시댁 안 가는 거죠. 시댁 가기 전에 주님 오세요. 여러분 뭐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내일 직장에 출근하실 분 다 안 하십니까 내일? 이야, 대단하십니다. 왜? 주님 오시니까. 아니, 설 전에 주님 오신다니까. 설 전에 주님 오신데 내일 출근 뭐하러 해요? 그죠? 내일 출근 뭐해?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하러 가야지. 돈 쓰러 가야지. 주님 오시는데. 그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잘못된 종말론이죠. 주님이 곧 오실 때가 됐으니까 아, 내가 일할 필요가 뭐가 있나. 그래서 무의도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면서 먹고 뭐 자기가 이제까지 못했던 거 막 하면서 막 돌아다니고 막 흥청망청 사는 거죠.
그냥 너무나 죄를 지어도 주님 곧 오시는데 뭐, 주님 곧 오시니까 내가 뭐 이렇게 힘들게 아웅다웅하게 살 필요가 있나. 그래서 막 그렇게 막 지내는 거예요. 임박한 종말론, 그러니까 주님이 곧 오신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뭐 죄를 지어도 그만, 뭐 있는 대로 살다가 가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거기 그런 흐름들, 그런 분위기들이 이 교회 안에 감지가 된 거예요. 그러면 큰일 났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거 아니다. 그 잘못된 종말론을 바로잡고 구원 이후에 너가 분명히 구원을 받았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삶은 분명히 무슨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화, 이 거룩한 삶을 위하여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오늘 사도 바울은 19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 한 절, 짧은 한 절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 성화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자, 저 말씀의 뜻을 한번 보면 소멸하다, 소멸하다는 게 뭔 것 같아요? 없어지는 거죠. 촛불이 켜져 있었는데 촛불이 꺼지는 게 소멸하는 거예요. 그러면 소멸하지 말라는 말은 원래는 있었다는 이야기죠. 원래는 있었는데 이게 꺼진 거예요. 사라진 거예요. 없어진 것이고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말을 뒤집으면 너희 안에는 성령이 있다. 아멘이십니까? 너희 안에는 성령이 계시다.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성령 하나님의 불, 성령 하나님의 능력, 그 역사를 너가 꺼뜨리지 마라. 소외시키지 마라. 무시하지 말라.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화는, 구원은 하나님의 일이고 성화도 성령 하나님의 일이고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 성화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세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일, 내 안에 내주하시면서 성령께서 하시는 너무너무나 중요한 사역 중에 하나가 우리의 성화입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것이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은 날마다 우리를 깨끗하게, 목욕으로 비유하자면 목욕하고 난 이후에 묻어있는 때를 계속 벗겨내는 거예요. 근데 이 성화는 내가 노력한다고 되어지는 게 아니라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목욕탕을 가자, 어쩔 수 없이 목욕합니다. 목욕탕을 가잖아요. 그러면 내 등을 여러분 잘 밀 수 있습니까? 등을 못 밀면 어떻게 해요? 옆에 있는 친구랑 같이 가면 친구한테 우리 등 밀어주기 하잖아요. 이렇게 등 밀어주기 하면 등을 이렇게 갖다 대죠. 갖다 대면 이 밀어주는 사람이 아프게 하든 살살 하든 세게 하든 어쨌든 내 등을 맡겨야 됩니다.
이 때를 밀어주는 친구가 아프게 하면 참아야죠. 뭐 너무 세게 밀어서 피가 나도 참아야죠. 미는 사람이 힘을 빡 줘서 밀면 뭐 나중에 상처 나면 연고 발라야지 뭐 이렇게 밀어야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내 몸을 맡겨야 돼요. 그래야 때 밀어준 사람이 구석구석을 잘 밀어줘요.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나를 깨끗하게 거룩하게 만드세요. 그럼 성령은 내 안에서 여러 가지 역사를 일으키시겠죠? 그때 내가 온전히 순종한, 가만히 나를 성령께 맡겨야 돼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겁니다. 때로는 죄가 생각나게도 하실 것이고, 때로는 양심에 찔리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후회가 생길 수도 있고, 때로는 뭐 내 안에 있는 나쁜 감정들이 막 생겨날 수도 있어요. 이건요, 내가 도덕적으로 막 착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를 자꾸 끌어가시는 거예요. 야, 너 좀 더 힘써야 되지 않겠냐? 왜 그렇게 성의 없이 하냐? 너 그 사랑은 어디 갔냐? 막 계속 성령께서 내 마음에 역사하실 때 그거 듣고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 제가 제대로 하지 못했네요. 더 성실하지 못했네요. 내 마음이 없이 그냥 껍데기만 건성건성으로 했네요. 그렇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때 그 성령께 온전히 순종하면 우리는 점점 점점 더 경건해지고 거룩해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제 등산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은 굳이 산꼭대기 올라가죠. 굳이 날이 추워도 더워도 아무리 힘들어도 굳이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정상 표지석을 사진 찍어야 이제 정말 직성이 풀리죠. 딱 올라갑니다. 왜 올라갈까요? 그 올라갔을 때 쫙 내려다 보이는 그 전경은요, 이건 뭐 안 가본 사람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정상을, 이런 말이 있어요. 정상을 이게 맛본 사람은 산 아래에서 놀지 않아요. 이 아래가 아무리 예뻐도요, 아휴, 올라갑니다. 그리고 정상에서 바라보는 이 광경은요, 산 아래에서 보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여러분, 이 기쁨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성화의 삶을 산다는 건 내가 성령께 붙들려서 얼마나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사람들은 되게 아이고 좀 굳이 그렇게 살아야 되나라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그것을 맛본 사람은요, 그것을 위해서 또 올라갑니다. 또 성령께 기대게 되어 있어요. 산을 싫어하는 사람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이고, 내려올 걸 뭐하러 올라가나.
어차피 내려올 건데 뭐하러 올라가나. 이런 사람은 죽었다 깨나도 산 꼭대기에서 바라보는 전경의 그 감격과 희열을 여러분 아마 느끼지 못할, 그 맛을 아무리 설명해줘도, 우리 안산수 장로님 사진 아무리 보내도 감동이 없어요. 내가 본 적이 없거든요. 본 적이 없어요. 장로님 사진 찍어서 보내주잖아요. 감동이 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올라가 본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께 사로잡혀서 성령께서 나를 거룩하게 만드시고 깨닫게 만드시고 회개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막 다듬어 나가는 그 성령의 손길을 맛본 사람은 더 성령께 매달리게 되고 의지하게 되는데, 이건 모르면 에이 뭐 맨날 내일 다음에 또 있는데 뭐 이렇게 자꾸 자꾸 넘어가다 보면 전혀 맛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 또 하나가요, 산에 이렇게 특히 이제 네팔에 가면 히말라야라고 하는 아주 멋진 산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히말라야 산도 있고 그 산맥이 있고 에베레스트라고 하는 아주 최고 높은 산도 있는데 꼭 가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진짜 가보셔야 됩니다. 거기 가면요, 에베레스트가 제일 높잖아요. 제일 높은데 거기에 꼭대기에 깃발 꽂은 사람은 몇 명 안 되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몇 명 안 되지만 한 번 딱 오르면 뉴스에 쫙 나오죠. 누구누구 에베레스트 산 등정 쫙 나오죠. 평생에 아마 한두 번 갈까 말까예요. 그죠? 그런데요, 그 산에 수십 번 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네, 셰르파라고 하는 사람. 이 등정하는 사람을 옆에서 도와주는 셰르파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현지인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우리 이 산악인들이 뭐 배낭을 뭐 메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 사람들보다 더 무거운 짐을 지고 올라가요. 더 무거운 짐을 지고 에베레스트 정상에 올라갈 때 거기에 사진에는 나오지 않지만 누가 사진을 찍어주는지 알아요? 셰르파가 찍어줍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절대로 등정하고 사진 찍지 않습니다. 사진을 찍어줍니다. 철저하게 자기는 숨겨지죠. 아니, 두 사람이 올라갔는데 두 사람이 사진이 너무 멋있게 나와. 의심 한 번 안 해보셨습니까? 저 사진은 도대체 어떻게 찍었을까? 그런데 이 사람들을 정상까지 안내하는 길도 안내하고, 이 사람들이 무거워서 못 들고 올라가니까 짐도 대신 들어주고, 더 무거운 짐을 들고 길을 안내하고 절벽을 오를 때도요, 어떻게 올라가면 안전한지를 안내하면서 정상까지 도달하도록 옆에서 끊임없이 도와주는 셰르파가 있어요. 이 사람들은 평생에 많이 올라간 사람은 100번도 이상 올라가고요. 그 아주 아주 전문가죠. 100번 이상 에베레스트 올라가지만 아무도 신문에 안 나잖아요.
실제로. 그런데 한국 사람이 올라가면 뭐 한국 최초 막 이렇게 나가잖아요. 최초 몇 번 등정. 그런데 거기 있는 셰르파는요, 자기 수시로는 아니겠죠. 뭐 1년에 뭐 한두 번 정도 계속 올라가지만 절대 이름이 나타나지 않고 철저하게 도와줍니다. 이 사람이 정상에 등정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런데 우리 곁에도 이런 셰르파와 같은 분이 계세요. 누구이실까요? 성령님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산에 오를 때, 하나님의 산에 오를 때 이 하나님의 산의 정상에 올라갈 수 있도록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끊임없이 우리 곁에서 격려도 하고 힘도 주고 길도 안내하고 대신 무거운 짐도 들어주면서 끝내 그 하나님 구원의 완성에 도달할 수 있도록 그 끝까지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우리의 영의 셰르파가 바로 성령 하나님이세요. 이 성령님 우리 곁에서 우리를 도우시면 거룩한 삶, 경건한 삶이 가능해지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 구절을 말씀을 읽을게요. 에베소서 4장 25절과 30절인데 오늘 이 말씀을 쭉 보면요, 이 삶은 내가 의지적으로 물론 의지를 가지고 살아가겠지만 이거 분명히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는 이런 삶이 불가능할 거예요. 제가 천천히 말씀을 읽을 텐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런 삶의 내용들이 거룩한 삶이에요. 경건한 삶이에요. 그런데 이런 삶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성령을 배제시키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을 배제시키지 말라. 성령의 역사를 무시하지 마라. 성령님을 제한하지 마라. 그 성령님이 네 안에 계셔야 거짓을 버릴 수 있고, 소용되는 아주 덕을 세우는 말을 할 수 있고, 분을 내어도 하루해를 넘기지 않을 수 있다. 무엇 때문에? 성령님 때문에. 내 영혼의 셰르파 되시는 성령이 나와 함께 살아가시면서 끊임없이 너 화를 내어도 야, 너 해지기 전에 풀어야지.
그죠? 거짓을 말라고 하면 야, 너 거짓인데 그거 되겠냐? 성도 안 돼. 거짓을 내지 못하게 만들죠. 혹시나 뭐 가난한 자들에게 구제가 필요하다면 기꺼이 내 지갑을 열어서 구제하도록 만들어가는 거. 아무튼 이제 우리가 이제 이번 주에 러브 상자를 하는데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헌금을 하고 드립니까? 그게 왜 그럴까요? 돈이 있어서 낼까요? 아니에요. 성령께서 내 안에 나의 작은 물질이라도 이웃을 섬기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다, 이런 그 선한 마음이 누가 주신 마음일까요? 내가 원래 좀 착하잖아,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내가 원래 착한 게 아니라 내 안에 성령께서 지금 계속 이제 내가 불을 지펴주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내가 반응을 해요. 그래서 내가 헌금도 하고 실제로 몸으로 섬기기도 하고 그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죠. 여러분, 선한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내가 말에 실수가 많은 사람인데 다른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고 덕을 세우는 말을 어떻게 해요? 이 성령께서 내 입에 재갈을 딱 물려주시면, 성령께서 내 입을 딱 주관하시면 정말 필요한 말들을 하고 이 말을 들었을 때 상대방에게 힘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말들을 하는 거죠. 화포교구 복 받아라. 이게 진짜 진심으로 이게 축복을 해주는 거죠. 여러분, 이런 일들이 그냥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자연스럽게 만드시는 분이 누구냐? 내 영혼의 셰르파 되시는 성령이십니다. 여러분, 구원은 그런 겁니다. 구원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다. 여러분 다 예수 믿으시고 구원 받으셨잖아요. 확신하시죠? 여러분, 내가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그 구원을 어떻게 누리면서, 그 누림은 성화에 달려 있습니다. 성화, 거룩하게 경건하게 살아가는데 달려 있습니다. 그럼 그 경건과 거룩의 삶은 결국 누구의 인도함을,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갈 때 우리는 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죠. 그래서 딱 한 구절을 말하잖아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성령을 의지하라는 얘기입니다. 성령님을 의식하라는 얘기입니다. 성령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는 이야기입니다. 성령님께 나를 딱 맡기려면 일단 내 힘을 빼야 돼요. 내가 힘을 너무 주고 있으면 성령께서 역사하시려고 하니까 내가 버티고 있는데 어떻게 역사를 해요? 내게 힘을 빼야죠. 내 힘을 빼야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나의 삶을 거룩한 삶으로 이끌어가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럼 날마다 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거룩해지시고 더 경건해지시고 구원의 그 기쁨을 매일매일 매순간 매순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